여러분, 제가 이제 태화강에서 이제 내렸습니다.
시간
시, 시간이 한 시간, 한, 한 거의 한 시간 동안 지금 기 동 울산 투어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원기둥입니다. 저 제가 저번 영상에서 태화강 왔었죠. 어, 어, 잠깐 버스 왔네. 버스 타야 되겠다. 어, 오늘이 태화강 오는 그날인데 엄마께서 어디 여기 울산에 유명한 데 있다고 태화강역에서 이제 뭐 어, 울산 버스 타고 어, 이제 그 그곳으로 어, 엄마 가자 있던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여러분, 어, 지금 그 엄마께서 오자고 하신 데 왔고요. 그곳, 그곳 이름이 보니까 라틴커피 로스터스더라고요. 그 위에는 바리스타 학원이 있네요. 어, 라틴커피 로스터스 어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입구가 참 약간 조금 약간 외진 곳에 있네요.
어, 문 잠겼다.
어, 문이 잠겼어요.
네, 지금 라틴 로스터스 갔다 왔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덕하역에 왔습니다. 어, 라틴 로스터스는 어, 보니까 어, 태화강역보다 덕하역이 더 가깝더라고요.
되게 조용하네.
근데 좀 풀벌레 소리 들릴 정도로 좀 많이 조용하네요 지금. 아, 자동차 버스 하나 오네. 이제 저는 덕하역으로 가서 집으로 가겠습니다.